아따맘마 요리법 아름답게 쿠킹!
아름답게 쿠킹!
오늘의 건강 요리는?
청국장 어묵!
재료는 화면과 같이 준비해주세요.
자, 그럼 여러분, 먼저 물에 불린 톳의 물기를 쫙 빼고 잘게 썰어줍니다. 그런 다음 어묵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그릇에 생청국장과 물에 갠 겨자를 섞고서 좀 전에 잘라둔 톳을 넣은 다음 다시 한번 섞어주세요. 여기서 도레미솔! 맛을 내기 위해 유자청을 넣어주세요. 유자청을 살짝 넣으면 아주 맛있는 어묵 소스가 된답니다. 마지막으로 섞은 재료를 잘라둔 어묵 위에 얹으면 완성! 이 요리는 77kcal밖에 안 되면서도 10종류 이상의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. 그중에서도 칼륨이 최고! 칼륨은 부종이나 여름 체력 저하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죠. 이걸 먹으면 당신도 뷰티풀 해질걸요? 맛도 아주 좋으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
지금 막.